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어느덧 사월 중반이 되었어요. 사월 셋째 주 예배, 오늘도 힘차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 드려요. 우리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오늘은 랄랄라 지난주에 불렀던 부활절 찬양과 다시 사셨네 찬양 두 곡 불러보겠습니다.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되었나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두 제자를 일깨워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다니는 길에는 다양한 도로 표지판들이 있어요. 이런, 여러분도 이런 표지판들을 본 적이 있나요? 이 표지판들은 모양과 색깔에 따라 그 의미가 각각 달라요. 위험을, 위험을 알릴 때는 삼각형 모양의 빨간색 주의 표지판, 또 제한이나 금지를 알릴 때는 다양한 모양의 빨간색 규제 표지판, 또 지시사항은 파란색 지시 표지판, 또 표지판에 설명이 필요할 때는 흰색 보조 표지판이 들어가죠. 그리고 도, 고속도로나 도로에 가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이 초록색 표지판이 있어요. 바로 거리를, 목적지까지의 거리를 알려주는 표지판도 있죠. 이 표지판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일일이 주의사항을 알려주고 있는 셈이에요. 오늘 말씀은 이 두 제자가 엠마오로 가는 그 마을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일어난 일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길 위의 표지판을 따라가면서 함께 살펴봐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의 마을까지는 약 십일 킬로미터쯤 되는 거리였어요. 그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다니, 또 우리의 모든 소망을 그분에게 걸었는데 말이야. 우리 이제 우리의 소망은 사라졌어. 또 예수님의 두 제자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는 중이었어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나타나셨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다가와 걷고 계셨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이 묻자 그들은 슬픔이 가득한 얼굴로 말했죠. 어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 며칠 동안 그곳에서 일어난 일들을 혼자서만 모른단 말입니까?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셨지만 또 물으셨죠. 무슨 일입니까? 그들이 답했어요. 예수님은 능력이 많은 선지자셨는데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십자가에서 죽게 했어요. 우리는 그분이 곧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었는데 이제 모든 소망이 사라졌어요. 오늘 새벽에 무덤에 갔던 여인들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죠. 사라진 예수님의 시신은 찾지도 못하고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했, 말했다는 거예요. 두 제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몰랐어요. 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도 믿지 못했어요. 그러니 이 두 제자의 믿음을, 이 두 자는, 두 제자는 믿음을 잃고 또 절망에 빠져서 예루살렘을 떠나온 거예요. 이제는 절망 금지. 예수님은 이런 두 제자의 마음을 아시고 찾아오셨어요. 어리석은 사람들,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그렇게도 믿지 못합니까? 예수님은 꾸짖으시며 그들의 절망을 멈추게 하셨어요. 정지, 스탑! 그리스도가 반드시 이런 고난을 겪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이, 죽음과 부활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그리스도가 온 세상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반드시 고난과 죽음을 겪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또 고난을 받은 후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선지자의 말을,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죠. 잘못된 생각을 멈추세요. 예수님은 두 제자를 꾸짖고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멈추게 하셨어요. 두 제자는 예수님의 죽음만 보고 부활을 믿지 못하여 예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요. 일방통행, one way. 예수님은 두 제자가 절망하지 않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깨닫길 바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절망의 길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한 길로 가길 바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선지자들, 선지자로부터 모세, 모세와 모든 선지자로부터 시작해서 성경 전체에 자기에 관하여, 예수님에 관하여 쓴 일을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주었, 주셨어요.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에 관한 증언이 수없이 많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겪어야 한다는 것과 부활하여 하나님 우편, 즉 하나님 아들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을 말씀으로 일깨워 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셨어요. 분명히 믿고 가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이 분명히 믿기를 바라셨어요. 예수님이 두 제자에게 성경 말씀을 설명해 주실 때 제자들의 모든 슬픔과 의심이 마음속에 뜨거워지기 시작, 사라지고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저녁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은 두 제자의, 예수님과 두 제자는 엠마오 가까이 왔어요. 예수님이 가시려고 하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함께 머물러 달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놀람, 주의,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은 떡을 들어서 감사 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어서 나누어 주셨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나누어 주실 때처럼 말이에요. 네, 그 떡을 받자 제자들이 눈이 확 열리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어요. 네, 순간 예수님은 사라지셨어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말할 수 없이 벅차올랐어요. 놀란 주, 두 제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걸어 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성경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나요? 이미 날이 어두워졌지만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다른 제자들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이건 유턴 표지판이죠. 다시 예루살렘으로. 그들은 곧바로 일어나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들은 더 이상 절망의 길이 아닌 믿음의 길로 가게 되었어요. 기쁨과 소망, 위로와 회복이 길이었어요. 두 제자는 예루살렘에서 열한 제자와 또 그들과 함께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들은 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를 전하며 기쁨을 나누었어요. 오늘 우리는 누구와 어디를 함께 가고 있나요? 믿음을 잃고 슬픔과 절망의 길을 가, 가고 있지는 않나요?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묻히셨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소망을 잃은 제자들과 동행하셨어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와서 물으세요. 무슨 일이니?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할 때에는 그 걸음을 멈추게 하시고 또 믿음을 잃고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죠. 제자들에게 성경 말씀을 자세히 설명하시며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어야 영광에 들어감을 일깨워 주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예수님이 우리가 다시는 절망의 길을 걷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따라서 인도하심 따라 직진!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신 예수님을 믿고 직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직진하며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않는 우리 대전제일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표지판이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잘못된 생각과 길로 걸어가려 할 때 붙들어 주시고 다시, 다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교회 소식입니다. 이번 주 달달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월 삼십일 주일에는 어린이 주일로 드려집니다. 천국의 주인공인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함께 즐거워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많이 준비했으니 꼭 예배드려요. 그리고 오월 이십일에는 어린이 대회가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 성경고사, 성경 암송, 글짓기 등 대회에 참석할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말씀해 주세요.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어느덧 사, 사월도 둘째 주가 되었어요. 셋째 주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